아, 어우, 벌써 게임이 많이 진행됐어. 컴퓨터가 마탱이 가서. 아유, 아, 또 멈췄다.
죽였어요.
아유, 끝났네. Uplink 한번 했구나. 어쩐지 퍼펙트하네. 아, 쿼런틴에서 컴퓨터가 튕겼어요. 그래서 다 서브에 다 놓쳤어요. 이런 젠장. 천분이네, 천분. 다행히 캐스터가 한 명 더 있으니까. 아, 카고. 카고 음악은 왜 이렇게 슬플까? 별로 슬픈 장소가 아닌데. 임페르노 팀 힘내라 힘내. 힘내라 힘내. 임페르노 팀 힘내라. Uno dos tres cuatro. 프레 임페르노. 뭐야? Latin Unity? 이미 바뀌었네. Latin Unity 팀 힘내라.
그레이 십삼 K 빌라. 오, 벌써 시작하네. 좋았어. 라틴 연합이구나. 라틴 연합. Latin Unity. Let's go.
아니, 저 팀 열받은 게 아니라 우리가 열받았어요.
우리가 열받습니다. 아, 진짜.
왜, 왜, 왜?
일반 일반 공방보다 일반 공방보다
우리 처음 우리 처음 scrim 할 때,
공방보다 안 되는 애들을.
못하다. 예.
공방보다 뭐야?
그러니까 준비라도 좀 하고 와야지.
우리 처음 scrim 할 때, 어 로미 로미 우리한테 느꼈던 그 감정이 아니겠나?
서브에서 쉽게 끝났나 보네. <laughs>
기대됩니다, 내일 내일이 진짜.
살살 합시다, 살살.
예,
자, 한 명 죽을 것 같은데. 오우, 뉴욕 대리 죽었어요. 사망. 어우, 피버 사망. 피버 죽이고 사망. 카본, 카본 뒤에. 어우, 당했어. 오케이. 킬탄인가? 아, 팀킬이구나. 로미바이 캐리해라. 아우, 씨. 니코보미님. 이렇게 해서 또 엎치락 뒤치락 이겼네요. 후라라라락 하다가 이겼네. 금방금방 끝나네. 자, 이번엔 어떻게 전개될까요? 정말 빨리 끝나는 것 같다. 예, 한 시간 안에 다 끝나겠네. 예, 겨우 열한 시네. Let's go!
오랜만에 터널 안 가봐야지. 진짜 터널 안 간지 한 일 년은 된 것 같다. 씨.
음, 나도, 나도 터널 안 간지 일 년 된 것
터널 갔다 오시.
터널 한번 가보자.
같아.
오랜만에 한 몇 개월 만에 터널 갔거든.
어, 터널 가서, 터널 가서 바로 죽기 없이.
아, 오비제가 어딘지 모르겠다.
바로 이 근처요.
자, 삼 대 이로 나눠, 나눠서 갑니다. 아, 가운데 피버. 자, 피버 가운데. 하고! 아우, 뭐야, 쫓아가기가 힘드네.
마스트.
가, 아, 이거 카메라가 못 쫓아가네. 못 쫓아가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최단시간 끝나는 경기 되겠네. 아무래도. 그래? 작전도 별로 안 하고 작전 타임도 길 필요가 없어.
Cheque su mapa siempre, si ven que me tumban, pónganse a la defensiva, pero quédense en el uplink.
안 돼요, 이제.
근데 이럴 정, 이럴 정도는 좀 몰랐어, 내가.
예.
이럴 정도. 내가 이럴 정도인지는 내가 몰랐지. 어, 나는 비기너 캐서 그 우승팀 비기너 혹시 그거 아닌가? <laughs> 그건 아니지만.
자, 오른쪽으로 따라갑니다. 그래서 한번 오른쪽으로 따라갑시다. 쳤다. 뭐야 저거? 자살했네?
오케이, 가지 맙시다.
야, uplink하고 끝낼 모양이네. 에스 그레이 그레이 그레이. 아, uplink 한다.
하지 맙시다.
아, 저 저거 쏴야 되는데 쏘지도 않네. 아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뭐야? 와, <laughs> uplink 못했어. Uplink 못했어. 끝! 그러나 <laughs> eliminate 시켜서 끝! 아, 브룬스과이 선수 혹시 오타 났나요? <laughs> Smoke 속에서 uplink 그 하다가 죽었네. 그래서 한 판 더 하게 됐어요. 잘 좀 해라, 라틴.
소리친 거 미안해. 나 실림 안 듣는 줄 알고 소리쳤거든.
아니요, 아니요.
근데 실림이 안 들어가고 있더라고, 거기.
아이, 괜찮아요.
<laughs>
예, 괜찮아요. 아니, 안 들어간 게 아니라 못 들어간 걸 모르고 내가 레비를 뺀 막판에 풀었어.
아, 못 들어간 거야?
예,
내가 아직 사십 분
아,
막판에 풀었어요.
있네.
나는 들어간 줄 알고, 아, 실림 들어갔네.
뭐,
아, 하면서 내가 그랬는데 그냥 환성을 치는데 실림 안 들어가고 있더라고.
아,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다 갔다 오세요.
안, 갔다 오세요? 어딜요? 어디 갔다 올 데가 있나 보다. 어? 아우, 이 화면. 오케이, 트레이드. 나이스. 어, 잘.
살려주면 얼마 줄래요?
선수, 나이스. 그렇지. 게임 끝. 게임 끝. 아, 라틴 팀. 우리가 스페인 점령군이 아니야. 어? 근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치면 어떻게 해. 여기 뭐 잉카 제국, 뭐 마야 제국 이런 데도 아니고 들어가네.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이거 방송 끝내야 되는데.